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유치 추진 시민 역량을 모을 범시민운동본부가 출범했습니다. 허성무 창원시장과 이치우 창원시의회 의장, 범시민운동본부 분야별 대표 등 40여 명은 14일 오전 창원시청 시민홀에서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유치 범시민운동본부를 구성하고 출범식을 개최했습니다. 출범식에서는 최근 차세대 핵심 기술로 떠오르는 메타버스를 활용한 가상 출범식과 동시에 진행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메타버스 플랫폼에 접속한 시민 서포터즈 15명은 가상 출범식에 참석해 범시민운동본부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범시민운동본부는 문화예술, 교육, 산업 등 분야별 40개 기관단체 대표와 기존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유치추진위원회 30명으로 구성됐습니다. 황무현 마산대 교수와 정혜란 창원시 제2부시장이 공동본부장을 맡았습니다. 범시민운동본부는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 유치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시민 여론을 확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허성무 시장은 마산해양 신도시에 국립현대미술관 창원관이 들어서는 그날까지 103만 창원 시민의 유치 염원이 식지 않고 더욱 고조될 수 있도록 각자 몸담고 있는 분야에서 유치 분위기 조성에 힘써주길 당부했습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